안녕하세요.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이자 포토그래퍼로 이제 13년 차 활동하고 있는 먼지나방입니다. 저희 스토그래피 쪽으로 컨설팅을 오시거나 유튜브 댓글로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퍼스널 컬러에 대한 체계 부분인데요. 오늘은 그 모든 영상에 앞서서 어떤 기준점으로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하고 있으며 왜 퍼스널 컬러를 8타입만으로도 충분히 진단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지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영상으로 풀어보고자 가지고 왔습니다. 또 저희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쉬운 이해를 돕고자 오늘은 특별하게 연예인들 사진도 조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퍼스널 컬러에는 어떤 요소들이 영향을 미칠까? 아마 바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몇 개가 있으시겠죠? 피부톤도 중요한 것 같고, 자연모 컬러도 좀 중요한 것 같고, 이목구비 같은 생김새나 분위기의 느낌에 따라서도 퍼스널 컬러는 아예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말고도 대비감, 광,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많이 보신 것들. 그래서 아마 그런 말씀들을 저희한테도 가장 많이들 해주시는데요. 하지만 저희 회사에서는 피부톤을 제외한 방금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요소들은 퍼스널 컬러 진단 자체에는 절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은 아니 그게 어떻게 퍼스널 컬러랑 연관이 없어라고 하실 텐데, 당연히 퍼스널 컬러와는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퍼스널 컬러와는 연관이 있으나 퍼스널 컬러 진단 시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뭐가 중요하지? 라는 생각이 아마 지금 드시는 분들 꽤 많으실 텐데요. 먼저 여러분 퍼스널 컬러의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빛이 옷에 비쳐요. 우리가 옷을 안 입고 다니면 퍼스널 컬러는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옷을 입고 다니잖아요. 근데 빛이 옷에 닿고 결국에 그 옷 컬러가 우리 피부에 비칩니다. 그러면 이 비친 컬러가 피부와 얼마만큼 조화를 이루는지를 보는 게 바로 퍼스널 컬러의 원리고, 민낯에 상의를 바꿔가면서 이제 진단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기준은 피부톤을 기반으로 이 상의 컬러가 기반이 돼야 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저희 스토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이 상의색을 기반으로 진단을 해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헤어 컬러라든지 분위기라든지 이목구비라든지 광이라든지 대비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그 이후에 봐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가 진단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결과적으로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이 이미지나 이목구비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이제 연예인분들을 예시로 사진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지수님부터 한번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블랙핑크 지수님은 좀 청순한 이미지잖아요. 청초한 이미지를 또 갖고 계시다 보니까 사람들이 라이트 타입이 아니냐 이런 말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블랙 컬러를 입은 화보들을 굉장히 많이 이제 냈는데 그걸 이제 제가 보니까 너무 또렷해 보이고 잘 어울리는 거예요. 밝은 걸 입었을 때나 아니면 이제 좀 튀는 톤들을 입었을 때는 그게 밋밋해 보이거나 톤만 보이는 느낌이 들었다면 블랙은 정말 안정감 있고 또렷하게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블랙핑크 지수님은 저희가 이제 겨울 다크 타입으로 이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여자아이들의 슈화님 있잖아요. 슈화님은 이미지가 깨끗하고 청초한 느낌이 드는데 또 그런 느낌이 많이 감도는 컬러들은 또 여름의 파스텔 톤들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또 이 슈화님한테 여름 파스텔의 뭐 흰색이나 하늘색이나 뭐 연보라나 이런 계열의 파스텔들을 입혀놓은 사진들을 보면 굉장히 밋밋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지수님처럼 가자니 너무 답답해지고 이제 좀 다크해지는 느낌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슈화님 같은 경우에는 색을 좀 넣어서 이 채도를 올린 스펙트럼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슈화님은 이제 겨울 브라이트 타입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퍼스널 컬러는 외모의 뭐 분위기나 이목구비, 자연모 컬러, 뭐 눈동자 컬러, 그리고 대비감의 유무, 광의 유무 자체로 퍼스널 컬러가 분류되는 게 아니라 이처럼 피부톤을 기반한 상위 컬러 스펙트럼으로 먼저 퍼스널 컬러가 분류되어야 한다는 점. 근데 여기서도 아마 저희가 이렇게 8가지 타입으로만 분류를 하면 좀 단조롭지 않나요? 상위색을 그렇게만 나눈다는 건 조금 이해가 안 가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어떤 부분이 포인트냐면 저희가 큰 관점에서, 즉 거시적으로 8가지 타입으로 나누는 것일 뿐 그 안에서 세세한 스펙트럼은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걸 저희는 다 다르게 사람한테 맞춰서 컨설팅을 하거든요. 그 계절 타입당 허용 톤은 한 3가지씩 타입으로 이제 나눠지고 그 안에서 이제 고객님께서 실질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감과 스펙트럼에 대한 그 허용되는 부분들을 저희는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연예인 분들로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타입 좀 예시를 찾아왔는데요. 봄 브라이트 타입에는 저희가 이제 트와이스 나연님, 그리고 레드벨벳 조이님, 그리고 엠마스톤님 이렇게 해서 찾아왔는데, 예를 들면 같은 봄 브라이트 타입이더라도 트와이스 나연님은 비비드 톤은 얘기하자면 조금 튀는 느낌, 그런데 스트롱 톤은 또 조금 어두워지는 느낌, 그래서 비비드 스트롱 사이 톤들이 가장 예쁘실 것이다, 이제 이렇게 추측을 하고요. 레드벨벳 조이님은 오히려 너무 선명해져 버리면 오히려 또 그건 튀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이 선명하더라도 조금은 더 채도가 떨어진 스트롱 톤 정도, 그 정도 톤과 스트롱 톤에서부터 이제 라이트 톤 사이까지의 그런 스펙트럼이 가장 예쁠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엠마스톤님께서는 완전한 비비드 톤이었을 때 가장 빛을 발한다는 거. 그래서 똑같은 이런 봄 브라이트 타입이더라도 지금 느낌들이 다르잖아요. 아마 사진을 보시면 더 차이점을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른 타입들도 쭉쭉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같이 보시죠.
아린님은 흰색이 많이 가미된 파스텔이 더 안정적이고 색이 더해지면 얼굴보다는 배경이나 옷 쪽에 시선이 더 가더라고요. 반대로 츄님은 색이 더 들어간 계열이 안정적이고 아이보리는 좀 밋밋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린님은 whitish 톤이나 pale 톤이 베스트, 츄님은 라이트 톤이 베스트, 그런 봄 라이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린님과 마찬가지로 손예진님도 흰색이 들어간 계열이 깨끗해 보이는데요. 채도감이 올라가면 왠지 조금 유치해지는 느낌이고 아이린님은 피부가 워낙 밝다 보니 흰색이 밋밋하고 색감이 더 가미되어야 조금 더 안정적으로 붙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손예진님은 whitish 톤이 베스트인 타입, 그리고 아이린님은 pale 톤을 베스트 타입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지현님은 중채도를 가진 톤의 컬러군이 안정적이고 회색이 더 들어가면 조금 칙칙해지는데 앤 해서웨이님은 회색에 가까울수록 더 깔끔하고 안정적이더라고요. 색이 오히려 더 들어가면 조금 튀는 느낌? 그래서 전지현님은 소프트 톤이 더 베스트한 타입, 앤 해서웨이님은 grayish 톤이 더 베스트한 여름 뮤트 타입으로 추정 중이에요. 웬디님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베이지 계열이 깔끔하고 안정적이긴 한데 그보다 좀 더 색이 다운되면 바로 어두워 보이시더라고요. 제니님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가을 뮤트 타입이더라도 웬디님에 비해서 좀 더 어둡고 채도도 다운된 에토프 계열이 더 안정적이셨어요. 오히려 베이지가 좀 밝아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웬디님의 경우 소프트 톤이 베스트, 제니님은 dull 톤 그리고 dark grayish 톤 사이가 베스트한 가을 뮤트 타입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을 딥 타입의 경우 미미님은 채도감이 높아진 계열이 좀 더 생기 있게 보이는 편이고 어두운 회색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조금씩 더 밋밋해지는 편이었어요. 반대로 안유진님은 어두운 회색 계열 쪽이 더 편안해 보이고 채도감이 높아지면 시선이 분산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미미님은 딥톤이 베스트, 안유진님은 dark grayish 톤이 베스트한 가을 딥 타입으로 추정됩니다. 김서형님은 완전한 저명도의 블랙이 가장 깔끔하고 또렷하게 보이는 편이고 채도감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시선이 좀 분산되는 느낌이에요. 반대로 선미님은 채도가 있는 퍼플 계열이 더 생기 있어 보이고 블랙은 조금 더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김서형님은 blackish 톤이 베스트한 겨울 다크 타입, 그리고 선미님은 딥톤이 더 베스트한 겨울 다크 타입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슈화님은 고채도 군의 컬러감들이 잘 어울리는 편인데요. 검정이 조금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더 무거워 보이더라고요.
근데 임지연님의 경우 검정이 살짝 가미되면서 채도감이 높은 계열일수록 더욱더 안정적이고 조화로워 보였어요. 그리고 오히려 너무 쨍해지면 좀 더 튀는 느낌? 그래서 슈화님의 경우 비비드 톤이 베스트, 그리고 임지연님은 딥톤과 스트롱톤 사이에 톤들이 가장 베스트한 겨울 브라이트 타입으로 추정 중입니다.
같은 타입이더라도 서로 다른 허용톤의 스펙트럼을 갖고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단순히 8가지 타입 안에서 여름 라이트시네요 해서 끝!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여름 라이트 타입이시지만 어떠한 컬러군에서 가장 강세이시고 또 어떠한 톤들이 가장 중점적으로 어울리는 타입이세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말 그대로 퍼스널 컬러는 정말 사람마다 다른 게 맞아요. 만약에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다 모아가지고 그러면 이거는 이 타입, 이 톤에서도 이런 거 어울리는 사람, 요 타입이지만 이런 거 어울리는 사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정말 퍼스널 컬러 타입을 많이 나눈다고 하면 저희도 한 80개 정도 타입으로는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따지고 나면 타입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8타입으로도 충분한 진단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었고요. 오해하고 <laughs> 계신 분들이 혹시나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 오해를 좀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어떤 식으로 톤을 나누고 있고 어떤 타입으로 이제 나누고 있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좀 풀어보는 영상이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영상 말고도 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